안녕하세요. 오늘은 상가 건물 임대차에서 권리금과 관련된 손해배상 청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권리금이란 상가 건물에서 영업을 하는 자가 영업시설, 비품, 거래처, 신용, 노하우, 상가 위치의 이점 등 유형 무형의 재산적 가치에 대한 대가로 지급하는 금전을 말합니다. 권리금은 원칙적으로 임대인에게 청구할 수 없지만 예외적으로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권리금 관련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임대인이 임대차 종료 육 개월 전부터 종료 시까지 다음의 행위를 하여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를 방해한 경우입니다. 신규 임차인에게 권리금을 요구하거나 수수하는 행위, 신규 임차인의 권리금 지급을 방해하는 행위, 현저히 고액의 차임과 보증금을 요구하는 행위, 정당한 사유 없이 임대차 계약 체결을 거절하는 행위. 이때 손해배상액은 신규 임차인이 지급하기로 한 권리금과 임대차 종료 당시의 권리금 중 낮은 금액을 넘지 못하며 청구권은 임대차 종료일로부터 삼 년 내에 행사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상가 건물 임대차에서의 권리금 손해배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